오유진의 등장, 출연료 급등. 1억 5천만 원 돌파 비결과 전국을 매료시킨 매력은? 오유진, 그 이름만으로도 많은 이들을 매혹시키고 있다. 최근 그녀의 출연료가 1억 5천만 원을 넘어서면서 그야말로 연예계에 떠오르는 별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 출연료 급등이 단순히 인기나 운에 의해 이루어진 결과가 아니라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과 놀라운 재능에서 비롯된 것임을 많은 사람들은 공감하고 있다. 오유진이 어떻게 한국 연예계에서 이토록 큰 파장을 일으켰고 그 비결이 무엇인지 살펴보자. 오유진의 첫 등장과 그 의미. 오유진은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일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들이 많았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로 음악을 선보이며 트로트의 기존 틀을 넘어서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과 매력을 드러냈다. 그 첫 무대에서 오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녀의 깊은 감정을 담아낸 가창력과 카리스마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압도적인 에너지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반향을 일으켰다. 관객들은 오유진의 노래의 전율을 느끼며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주는 예술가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악적 기교에 그치지 않고 듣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파고들며 감동을 주었다. 오유진은 그 무대에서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 후 그녀의 출연료는 급등하기 시작했다. 이는 단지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정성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 덕분이었다. 출연료 급등, 그 이유는 무엇인가? 오유진의 출연료가 1억 5천만 원을 넘어서게 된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독보적인 카리스마, 그리고 사람들의 감정을 흔드는 그녀만의 음악적 색깔이다. 많은 스타들이 단순히 일시적인 인기에 힘입어 높은 출연료를 받는 경우가 많지만 오유진의 경우는 그렇지 않았다. 그녀의 출연료 상승은 그동안 보여준 성과와 그녀만의 예술적 가치가 대중에게 인정받았기 때문에 가능했다. 오유진은 단 한 번의 무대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로 인해 그녀의 출연료는 급상승하게 되었다. 그녀의 가창력은 물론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이 그녀의 가치를 높였고 그 결과 1억 5천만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 형성된 것이다. 오유진의 매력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하며 그 가능성을 무한히 확장시켰다. 오유진의 독보적인 매력, 그 이면. 오유진의 매력은 그저 음악적인 능력만으로 설명될 수 없다. 그녀의 매력은 그녀가 부른 노래에 담긴 감정에서 비롯된다. 오유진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기교를 넘어서 그녀가 겪어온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녀는 어린 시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갔고 그 과정에서 쌓인 감정들이 그녀의 노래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다. 특히 그녀의 가족 이야기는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사랑을 받으며 어려운 환경에서도 노래를 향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로 인해 오유진은 단순히 음악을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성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오유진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가 겪어온 인생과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더욱 큰 공감을 일으킨다. 다재다능한 예술가 오유진. 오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의 다양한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 팝, 재즈 등 다양한 장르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색소폰과 피아노 연주 등 다양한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있다. 오유진은 매번 무대 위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해 나가고 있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변화를 추구하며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과거의 명성을 되새기기보다는 항상 미래를 향한 도전의 결과물로서 발전하고 있다. 오유진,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다. 오유진의 성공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오유진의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이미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완성도와 감성적인 기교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다. 오유진은 트로트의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의 무대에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독특한 매력은 그 어떤 아티스트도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그녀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은 더 큰 성취를 이루어낼 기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그 어떤 장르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만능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색깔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재즈, 심지어는 클래식의 요소도 접목시켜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깊어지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서도 드러납니다. 오유진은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더욱 빛내기 위해 매 공연마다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청중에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그녀의 공연 스타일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 인정받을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새로운 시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고유의 감성적인 색깔을 가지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오유진은 더 넓은 음악 시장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유진은 다양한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색소폰, 피아노 등 여러 악기를 능숙하게 연주하며 그 각각의 악기에서 나오는 소리는 그녀의 음악에 더욱 풍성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능력은 오유진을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며 그녀의 음악이 가진 깊이를 더욱 잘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을 넘어서 감정의 흐름을 탁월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오유진이 부른 노래는 그 어떤 장르에 속하더라도 그녀만의 감성을 담아내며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진정성과 감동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바로 그녀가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며 매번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그녀는 이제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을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의 팬들에게 사랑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에만 의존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혁신, 그리고 깊은 가족애가 있었기에 그녀는 오늘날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노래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녀의 노력과 어머니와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이 그녀를 이끌어준 원동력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오유진의 음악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더 큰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해온 한 아티스트의 여정이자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입니다. 오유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하고 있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 끝은 어디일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유진은 이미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인 스타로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더 이상 특정 장르에 한정되지 않으며 그 감동과 예술적 가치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칠 음악적 여정은 더 넓고 깊어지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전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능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항상 음악을 넘어서서 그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려는 열정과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유진은 자기 자신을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새로운 시도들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바탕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고 전 세계적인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오유진의 진정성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점에서 오유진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세대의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녀가 부른 노래는 그저 음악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삶의 일면을 담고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음악적 기교나 퍼포먼스를 넘어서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여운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가 1.5억 원을 넘기게 된 배경에는 이러한 진정성과 독창적인 음악적 여정이 크게 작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단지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스스로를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발전시키기 위한 여정을 이어왔습니다.
그녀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감성은 그녀의 출연료 상승뿐만 아니라 그녀의 존재 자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오유진의 음악에는 그녀가 겪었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향해 달려갔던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이는 곧 그녀의 음악에서 나타나는 감동적인 요소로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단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스토리텔러이자 그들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유진은 또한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해왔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재즈 등 여러 장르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각기 다른 감정선을 그려냈습니다. 그녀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창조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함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도전적인 정신은 그녀가 단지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부른 노래마다 그녀만의 고유한 색깔이 묻어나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오유진은 다양한 악기를 능숙하게 다룰 줄 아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음악에 더욱 풍성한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색소폰, 피아노 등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며 그녀는 음악의 감동을 한층 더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실력과 다채로운 능력은 그녀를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녀의 가족 이야기 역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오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어머니와 할머니의 사랑을 받으며 그녀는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가족과의 깊은 유대와 사랑을 음악에 담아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녀의 노래 속에 담긴 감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고 그동안 겪었던 고난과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사람들에게 더욱 큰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또 다른 점은 그녀의 끊임없는 자기 혁신입니다. 그녀는 기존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로운 도전과 변화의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며 더 넓은 음악적 세계를 탐구해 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에 그치지 않고 음악을 사랑하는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지 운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진정성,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녀는 앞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 능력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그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한순간의 인기나 유행에 그치지 않고 꾸준한 자기 혁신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뤄낸 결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하지 않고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그만큼 그 범위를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음악에는 그녀만의 고유한 색깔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여러 장르를 시도하면서도 그녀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트로트에서 시작하여 발라드, 재즈, 심지어 팝과 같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은 모든 장르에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그 안에서 오유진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은 하나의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의 트로트와 발라드의 조화는 그녀만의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물지 않고 두 가지의 음악적 색깔을 융합해내는 능력 덕분에 한층 더 큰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음악 팬들에게 그녀의 예술적인 깊이를 인식시키고 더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음악에 빠져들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공연에서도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인 체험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관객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카리스마에 빠져들며 그 음악이 주는 감동을 오롯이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오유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그 자체로 예술을 창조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퍼포먼스는 그저 음악적인 기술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감정의 소용돌이를 일으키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이 특별한 무대 경험은 그녀가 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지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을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유진의 성공은 그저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그녀의 인생과 가족의 이야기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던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그로 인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그녀의 음악에 깊이를 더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오유진의 노래에는 단순한 감정의 표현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 경험과 희망이 함께 담겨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더욱 큰 공감을 일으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며 그로 인해 그녀의 음악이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유진의 음악 속에는 그녀가 겪어온 고난과 그로 인한 성장, 그리고 이를 극복하며 이룬 성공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점에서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의미를 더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성장과 변화를 향한 열정은 그녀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도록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녀는 매번 자신을 뛰어넘기 위해 노력하며 각기 다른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머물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전하며 확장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오유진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능력과 매력은 더 이상 지역적인 제한을 받지 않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국제적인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에서의 존재감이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이제 글로벌 스타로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만큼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더 넓은 세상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음악은 더욱 다양한 장르를 포용하고 전 세계적으로 그녀의 음악을 기다리는 팬들에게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오유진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알려져 있는 것이 아니며 전 세계에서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감동을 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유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세계적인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닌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 그리고 음악에 대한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오유진은 이제 전 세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로서 음악의 세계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